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6.25 전쟁 10부입니다. 1952년으로 넘어와도 여전히 포로 송환 문제로 양측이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단 휴전을 가장 원하지 않았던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남한의 이승만과 북한의 김일성이었죠. 이승만은 북진의 필요성을 설파하며 휴전 협상에 참여하기를 거부하며 전쟁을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포로 송환 문제로 휴전 회담이 장기화되는 것을 환영했죠. 도저히 포로 송환 문제에 답을 찾지 못한 양측은 1952년 2월 27일 협상을 중단하기로 합니다. 당시 남한에는 거제도에 굉장히 큰 포로 수용소가 있었습니다. 이 거제 포로 수용소에 무려 17만 명의 포로들이 있었는데 이 중 반공 사상을 가진 포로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공산주의 진영 포로들인데 왜 반공 사상을 가지고 있냐고요? 6.25 전쟁은 이념전쟁이라 알려져 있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았습니다. 사상적으로 북한과 공산주의에 격렬하게 반대하지만 북한이 서울을 포함해 남한 대부분을 점령했을 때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북한 인민군에 참여하는 병력들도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혹은 공산주의 사상을 반대하지만 고향이나 살던 곳이 북한이라는 이유만으로 강제 차출된 병력도 부지기수였죠. 거제도 포로 수용소엔 이런 반공사상을 가진 포로들도 굉장히 많았는데 만약 고향이 북한이라서 반공사상을 가진 이들을 북한으로 강제로 보내버리면 이 포로들은 납득할 수가 없겠죠. 1952년 4월 UN군이 17만 명의 북한군 포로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이 중 10만 명이 자유송환을 원했다고 합니다. 매우 높은 비율로 공산주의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뜻이잖아요. 반대로 나머지는 철저한 공산주의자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래서 거제 포로 수용소 내부에서도 반공 포로들과 공산주의 포로들 사이에서 시위, 집단 싸움, 살인사건 등 폭동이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일어났습니다. 1952년 5월 7일엔 거제 포로 수용소에서 공산 포로들이 폭동을 일으키고 포로 수용소의 소장이었던 도드 준장을 납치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폭동을 주도했던 북한군 장교 출신 이학구는 도드 준장을 풀어주는 조건으로 자유송환이 아닌 반드시 일괄 송환으로 포로를 송환할 것, 고문과 학대를 거부하며 포로 처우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이때 리지웨이 UN군 총사령관이 나토군 총사령관으로 승진을 해서 한국에서 나갈 때였습니다. 신임 총사령관으로는 마크 클라크가 임명됐고 한국 내 현장은 밴플리트 제8군단장이 임시로 총사령관 대행 업무를 합니다. 리지웨이는 한국을 떠나면서 밴플리트에게 거제도 포로 수용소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고 필요시 무력을 동원하라는 말을 남겼죠. 밴플리트는 콜슨 준장을 새로운 포로 수용소 소장으로 삼았고 신임 소장 콜슨은 거제 포로 수용소의 공산 포로들에게 군사적으로 위협을 하면서도 송환 문제는 당장 결정할 수 없지만 처우 개선은 책임져 주겠다고 달래며 5월 10일 공산 포로들은 도드 소장을 석방시켜줍니다. 실제 5월 12일 콜슨 준장은 앞으로 거제 포로 수용소에 있는 포로들에 대해 인간적인 처우를 해주겠다는 성명을 발표합니다. 왜 마음대로 그런 성명을 발표했냐며 콜슨 준장의 미온한 해결책에 화가 난 클라크 신임 UN군 총사령관은 포로 수용소 소장을 보트너로 교체를 해버립니다. 새로운 수용소 소장 보트너 준장은 클라크 총사령관과 함께 거제 포로 수용소에 있던 포로들을 전국 11개로 분산시켜버렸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공산 포로들이 또 폭동을 일으켰고 그때마다 미군은 강경하게 진압했습니다. 1952년 상반기 동부전선에서 고지전은 한동안 조용했습니다. 그간은 서부전선이든 동부전선이든 대규모 전면전이 치러지기보다는 폭격, 보급로 차단, 정찰부대 간 교전 등이 이루어지고 있었죠. 1952년 하반기에 이르러 다시 고지전이 재개되었는데요. 강원도 금성에 수도고지라고 전략적 요충지가 있었는데 국군이 선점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중공군 북한군은 호시탐탐 이 수도고지를 노렸습니다. 수도고지와 지형 능선이라고 그 옆으로 펼쳐진 능선까지 말이죠. 수도고지와 지형 능선을 두고 7월 8일부터 10월 25일까지 3개월간을 주구장창 싸웁니다. 수도고지 지형능선 전투로 아군이 방어에 성공하긴 했으나 3개월간 수도 없이 뺏겼다 빼앗았다를 반복해서 중공군 전사자 2300에 부상자 3000명, 국군은 970명 전사에 3000명 부상이었습니다. 3개월간 죽은 전사자만 합쳐서 3000명이 넘고 부상자는 6000명이 넘었던 거죠. 그리고 10월경에 악명 높은 백마고지 전투가 일어납니다. 동부전선에서 양측이 대단히 중요시 여겼던 지역 중 한 곳으로 철원이 있었습니다. 철원에는 철원 평야가 있고 이 농업 생산성이 좋아서 누구나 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격전지였던 철원, 김화, 평강 일대를 철의 삼각지대라고 부르는데 백마고지 전투는 이 철의 삼각지대에서 벌어졌던 최악의 전투로 손꼽힙니다. 백마고지 전투는 1952년 10월 6일부터 15일까지 백마고지를 차지하기 위해 중공군 2개 사단과 한국군 제9사단이 맞붙었던 전투입니다. 열흘간 이 고지 하나의 주인이 무려 24번이 바뀌었고 30만 발의 포탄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중공군은 마약을 투약하면서까지 덤벼들었다고 하고요. 중공군 1만 4천명 사상자에 한국 측 사상자 3,300명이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우리 국군이 백마고지를 점령을 했고 이 백마고지 전투 덕에 현재 철원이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일 수 있는 겁니다. 수많은 화약들이 오고 가며 고지의 식생들이 전부 초토화되다 보니까 그 모습이 마치 하얀 말 같다고 해서 백마고지라는 이름이 붙여졌던 겁니다. 더불어 당시 백마고지를 사수하기 위해 목숨을 바쳤던 국군 제9보병사단은 현재 백마부대라는 별칭을 얻었고요. 이 구사단이 1951년 현리전투에서 굴욕적으로 패배해서 와해 직전까지 갔던 부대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멋지게 부활해서 백마고지 전투라는 기념비적인 승리를 거두며 제대로 설욕전을 한 거죠. 철원에서 백마고지 전투가 진행되는 동안 그 바로 옆에는 화살머리 고지에서 미 제2사단과 프랑스 대대가 중공군과 공방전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주변 지형이 화살촉 같다고 해서 붙여진 고지 이름인데 특히 프랑스 대대의 분전으로 화살머리 고지를 차지했고 화살머리고지 전투로 중공군의 기세가 약화되면서 백마고지 전선에도 영향을 준 부분이 있었죠. 10월 13일에서 14일에는 양구의 크리스마스 고지에 또 중공군이 쳐들어옵니다. 크리스마스 고지에는 제7사단 3연대 구중대가 주둔하고 있었는데 중공군을 상대로 구중대가 치열하게 싸우다가 중대장이었던 이순호 대위가 허벅지에 총을 맞습니다. 허벅지에 부상을 입어 제대로 걸을 수도 없는 상황에서 후송 조치를 거부한 채 이순호 대위는 수류탄 60여 개를 던지며 싸우다 가슴에 총을 맞고 전사합니다. 중대장이 전사하고도 남은 중대원들은 2시간 30분가량을 싸우다가 거의 크리스마스 고지를 빼앗길 때쯤 11중대가 지원을 와준 덕에 사수할 수 있었습니다. 단 9중대는 전력이 사실상 괴멸되었죠. 또 10월 14일에서부터 11월 25일까지는 철원과 김화 사이 이 저격 능선에서 국군 제2사단과 중공군이 맞붙었는데 여기 저격 능선에서 중공군이 주로 저격을 많이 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철의 삼각지대 중 한 곳이었죠. 철의 삼각지대는 휴전회담을 우리 쪽에게 유리하게 이끌고 가기 위해서 가급적 많은 성과를 내야만 했어요. 그래서 격전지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 이 저격 능선 전투에서도 아군 측 5,000명 정도의 사상자와 중공군 14,000 정도의 사상자를 낸 치열한 전투였는데 정작 전투가 다 끝나고는 전투 전 전세와 큰 차이가 나질 않았죠. 1951년 7월 첫 휴전회담을 가진 뒤로 1년 넘게 포로 송환 문제와 고지전으로 도돌이표 마냥 반복되는 순환에 모두가 지쳐갈 때 1953년 3월 소련의 스탈린이 죽습니다. 휴전을 질질 끌고 가려고 했던 스탈린이 죽자 소련과 중국은 휴전회담에 박차를 가하면서 일이 일사천리로 흘러갑니다. 가장 핵심 골자였던 포로 송환 문제도 일단 고향으로 가고 싶어하는 포로들을 먼저 고향으로 다 보내주고 남은 포로들은 중립국으로 이송한 뒤 그곳에서 남한과 북한 중 희망하는 곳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결국 UN 측 주장대로 자유송환 방식이 채택된 거죠. 휴전의 결말이 뭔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자 이승만은 길이길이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결코 휴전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이죠. 이승만이 너무 방해가 되자 미국은 CIA를 통해 이승만을 암살할 작전을 수립합니다. 이른바 에버레디 계획. 1952년 미국의 대통령은 트루먼에서 아이젠하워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아이젠하워는 트루먼보다 더 강력하게 한국전쟁 종결을 내세우려고 했기에 이승만을 벼르고 있었죠. 이승만은 UN군이 나가면 국군만으로라도 전쟁을 계속하겠다고 입장을 내보였고요. 1953년 5월 미 8군단장 맥스웰 타일러는 이승만을 암살하고 미국의 협조적인 정부를 한국에 수립한다는 작전명 에버레디를 세웠고 UN군 총사령관 마크 클라크가 승인합니다. 거의 모든 준비를 마치고 실행 타이밍만 보는 시점에서 이승만이 제 무덤을 팠는데요. 1953년 6월 이승만 대통령이 거제 포로 수용소에 있는 반공포로들을 UN군 모르게 석방시켜준 겁니다. 이게 그 유명한 이승만 대통령의 반공포로 석방 사건입니다. 석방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 포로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수용소를 지키던 한국 경찰들과 군인들이 길을 열어주었죠. 약 3만 명 정도의 반공포로가 탈출했다고 합니다. 가뜩이나 포로 문제로 예민하다가 겨우 합의점을 찾았는데 양측 허가도 없이 이승만이 그냥 포로를 풀어준 겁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자다가 일어났다고 하며 영국의 처칠은 아침에 면도를 하다가 소식을 듣고 베었다고 합니다. 더는 안 되겠다 싶은 미군에선 CIA와 같이 에버레디 계획을 실행하려고 했습니다. 미군과 CIA에선 백선엽 장군을 차기 대통령으로 세우려고 했죠. 정말 이승만이 끝장날 뻔했던 그때 아이젠하워 대통령과 미국 고위 의원들이 암살은 가급적 지양하자는 방침에 따라 에버레디 계획은 무산되었습니다. 그래도 이승만이 미국과 대립하려는 사람이 아니고 미국이 잘 달래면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죠. 미국은 이승만을 죽이기보다는 달래기로 합니다. 아이젠하워가 중재의 신이거든요. 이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국무부 차관보 월터 로버트슨을 한국으로 급파합니다. 월터 로버트슨은 이승만을 만나 전쟁이 끝이 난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휴전협정을 맺고 난 뒤에도 국군의 육해공군 군사력 강화에 협조할 것이며 2억 달러의 경제 원조와 미국이 한국의 안전을 꼭 보장해주겠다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조건으로 이승만을 겨우겨우 설득시켰습니다. 대신 이승만의 돌발 행동에 대해서도 미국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고 휴전회담에서 대한민국 측을 배제시키며 혹시 휴전협정을 맺은 뒤 이승만이 진짜 한국군의 단독 군사작전을 한다면 그땐 진짜 이승만을 암살하는 선에서 끝냅니다. 양측이 참 지긋지긋한 게 휴전협정에 박차를 가하자 역설적으로 그간 소강 상태에 있던 고지전에서 전투가 더 치열해집니다. 이제 진짜 휴전이 체결될 것 같으니 그 직전까지는 서로가 단 한 개의 고지라도 빼앗고 한치의 고지라도 뺏기지 않으려고 했던 겁니다. 1953년 6월부터 북한 쪽 강원도 김화군의 금성천 일대가 치열한 전장이 됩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금성천은 국군의 점령지였죠. 1953년 6월 10일 공격해온 중공군의 마지막 공세에 금성천 일대를 사수하던 국군 제5사단이 5일을 싸운 끝에 6월 15일 중공군 1만여 명을 사살하면서 방어에 성공했습니다. UN 공군의 폭격기들도 공중화력 지원으로 크게 활약을 했고요. 우리도 공격할 땐 공격을 해야죠. 6월 22일 국군이 강원도 양구군의 M1 고지를 탈환합니다. 그 주력은 신생사단이었던 국군 제24단이었는데요. 12일간 국군 측이 18번을 성공하고 중공군이 22번을 성공하면서 M1 고지가 16번이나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얼마나 처절한 전투였는지 감이 오시나요? 이토록 처절한 전투를 거쳐 신생사단이었던 국군 제24단이 잘 싸워준 덕에 M1 고지를 빼앗는 데 성공합니다. 단 강원도 고성에 있는 351 고지는 북한군의 기습으로 인해 국군 제15사단이 분투했으나 6월 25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싸운다면 더 싸울 수 있었는데 제15사단의 사단장 최영희 소장은 적은 병력으로 무리하게 싸우다가는 아군 측 피해만 커질 뿐이라며 351 고지를 내어주었죠. 7월 6일부터 11일까지는 중공군이 철원의 화살머리 고지를 빼앗으러 다시 공격해왔는데요. 당시 화살머리 고지에는 국군 제2사단이 있었습니다.
중공군이 이 주특기가 야습이잖아요. 김웅수 사단장이 중공군의 주특기인 야습을 역이용해서 우리가 야습을 감행해 빼앗겼던 전초기지들을 다시 탈환해내며 방어에 또 승리합니다. 2차 화살머리 고지 전투에서도 사수한 결과 철원이 대한민국 영토로 확실하게 편입될 수가 있었죠. 1953년 7월 13일 중공군은 최후의 일격을 날리기로 합니다. 목표는 강원도 김화군의 금성. 당시의 다른 전선은 지금의 휴전선과 거의 일치했는데 금성에만 우리 국군이 진격해 있어서 거기만 툭 이렇게 돌출되어 있었거든요. 이 금성 돌출부를 중공군이 빼앗아서 강원도 화천까지 내려가는 게 중공군의 목표였습니다. 마지막 전투인 만큼 중공군은 가용한 모든 병력을 다 동원하는데요. 그 수가 무려 24만. 공력을 모두 끌어모아 싸우는 건 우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엔 10만 명이 나중엔 8만 명 정도가 더 추가 지원되었습니다. 이 금성 전투는 어느 한 고지를 두고 싸웠다기보다는 금성에서 화천에 이르기까지 넓게 퍼진 전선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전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약 일주일을 싸워서 7월 19일 우리가 이 금성 돌출부를 빼앗겼지만 금성천 일부와 철원과 화천까지는 반격을 해서 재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마지막 금성 전투로 지금의 강원도 철원 화천 국경지대가 확정된 거죠. 금성 전투로 1만 4천 명의 사상자가 나왔고 중공군은 6만 6천 명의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기록에 따라 더 많았을 거라 추정하기도 합니다. 아군과 적군 다 합쳐서 일주일간 8만 명이 넘는 사상자가 나왔습니다. 한국전쟁의 막을 내리는 가장 비극적인 전투였죠. 1953년 7월 27일 밤 10시부로 모든 전쟁이 중단되었습니다. 판문점에선 휴전이 체결되었죠. 정전협정문에는 북한 측 김일성, 중공군 측 팽더화이 사령관, UN 측 미국 육군대장 클라크 사령관이 서명을 했고 한국 측 이승만 대통령은 서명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정전협정문에 따라 휴전선, 비무장지대, 군사분계선이 그어졌고 이로써 6.25 한국전쟁이 끝이 납니다. 국방부 군사편찬연구소에 따르면 3년간의 6.25 전쟁간 육해공군 다 포함해서 국군은 14만 명이 전사했고 2만 4천 명의 실종, 45만 명이 부상을 당했으며 약 8천 명의 포로가 나왔습니다. 민간인의 경우 24만 명이 사망했으며 기타 학살, 부상, 납치, 행방불명 등을 조사했을 때 공식적으로는 99만 명의 인명 피해를 봤다고 하나 실제로는 더 되겠죠. UN 군은 전투부대로 미국, 영국, 호주, 네덜란드, 캐나다, 뉴질랜드, 프랑스, 필리핀, 터키, 태국, 남아공, 그리스, 벨기에, 룩셈부르크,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등 16개국이 참전하였으며 의료지원국으로 스웨덴, 인도, 덴마크, 노르웨이, 이탈리아 등 4개국이 지원해 주었습니다. 전사자가 제일 많은 국가는 역시 미국이었고 미군 3만 명이 전사했습니다. 영국은 파견한 5만 6천 명 중 1,000명이 전사했고 2만 6천을 보낸 캐나다가 500명 전사, 2만 명을 보낸 터키가 960명 전사였습니다. 가장 많이 전투병력을 보내준 국가들이 순서대로 미국, 영국, 캐나다, 터키였죠. 적군 피해를 볼까요? 북한군은 3년간 50만 명이 사망을 했고 민간인은 사망, 실종, 기타 피해 다 합쳐서 약 170만 명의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미군 폭격기들의 폭격이 북한군 인명피해가 많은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중공군은 처음 압록강을 도강에 투입될 때는 20만 명이었지만 한국전쟁 다 통틀어서 최대 규모였을 때가 122만 명, 이 중 11만 명이 전사를 했고 부상과 행방불명 다 포함하면 약 36만 명의 인명피해를 봤습니다. 소련은 주로 장비적인 지원과 장교들을 파견했기에 인명피해는 300명 정도, 항공기는 300여 대를 손실했다고 합니다. 이토록 끔찍했던 한국전쟁은 이렇게 끝이 나서 오늘에까지 영향을 주고 있답니다. 너무 익숙해서 무뎌진 6.25 전쟁 또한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할 역사 중 하나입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